부동산 신탁 상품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고령화가 진전되어서 이제는 100세를 넘어서 120세, 150세를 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장기 안정적인 그런 수입의 필요성이 대두되게 되는데요. 국민연금 등 사회보장제도의 미비로 충분한 생활비가 되지를 못해서 추가 생활비가 필요하게 된 것입니다. 금융기관의 정기예금 금리는 1% 내지 2%대를 유지하고 있어서 충분한 생활비에는 턱없이 부족한 형편입니다. 대체 투자 상품을 찾으려고 하니까 주식이나 펀드 등은 원금 손실의 위험성이 매우 높아서 쉽게 접근하기 어렵고, 채권은 정기예금의 수준의 금리만 제공되기 때문에 또 선택하기 어렵습니다. 암호화폐라든지 FX거래 같은 건 이런 대체 투자 자산은 제도의 미비로 인해서 큰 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어서 접근하기 더욱 어렵습니다. 은퇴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부동산이라고 하면은 이제는 금액이 몇십억 단위에서 몇백억 단위로 이렇게 거액이라서 아무나 할 수 있는 투자 방법도 아닙니다. 또한 돈이 있다 하더라도 그 절차와 관리에 어려움이 굉장히 많습니다. 신용도 있고 안정적 고수익이 가능하면서 관리가 수월한 상품이 없을까? 이것이 부동산 신탁 상품이 필요하게 된 이유입니다. 은행이나 증권사 등이 개발하는 그 상품들로 위 조건을 수용하는 상품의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즘은 가장 많이 찾는 대체 투자 자산이 부동산 투자 신탁 상품들입니다. 이 수익성은 약 한 5% 정도 안정성을 가지고 있고 부동산 가격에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부동산 투자하는 거나 같습니다. 그리고 은퇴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자산이 또 부동산이지 않습니까? 그런가 하면은 관리의 필요성은 전혀 없습니다. 금융기관이 이 상품의 구조를 통해서 관리회사를 별도로 운영하기 때문에 투자자는 은행의 예금이나 채권이나 이런 금융상품을 구입하듯이 구입하면은 나머지는 다 금융기관이 알아서 처리해 주는 것입니다. 이렇게 편리한 부동산 투자 신탁 상품에 대해서 상품별로 다음 시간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 신탁 상품이라는 게 어떤 것인지 그 내용을 개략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 상품은 예금자 보호법에 의해서 보호되는 상품은 아닙니다.
법에 의해서 보호되지 않는다고 해서 모두 위험한 것은 아닙니다. 100% 안전하다고 장담하지는 못하지만은 일반적인 부동산의 안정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큰 차이가 없을 것입니다. 이렇게 위험은 거의 없는 것이고 수익은 예금보다는 2배 이상 이 높은 상품들이 이 부동산 투자 신탁 상품의 특징입니다. 부동산 상품 중에서 개인적으로 하기 곤란한 큰 부동산을 지분으로 참여해서 내가 매입하는 것과 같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실물 부동산에 비해서 적은 금액으로 참여가 가능하고 구입에서 처분까지 전문가 집단이 그러한 업무들을 수행하여 줌으로 해서 안전하고 또 저렴한 비용으로 부동산을 가졌다가 부동산을 또 처분할 수 있고 거기에 따라서 수익을 누릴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상품에는 개발형과 매매형 또는 운용형 등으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, 보통 개발형과 또는 운용형 이런 형태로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개발형 부동산 신탁 상품과 운용형 부동산 신탁 상품의 장단점을 비교해 보고 어떤 상품을 내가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